자, 감사합니다. 자, 함께하는 이 시간 제십팔 회 내서광려문화축제 개회식을 시작을 하는데요. 먼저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내빈분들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홍남표 창원특례시장님 오셨네요. 우후! 손태호 창원특례시의회 의장님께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진상락 도의회 의원님 또 자리를 빛내주셨네요. 자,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우환 시의회 의원님 오늘 자리 빛내주셨고요. 그리고 남재욱 의원님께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재종남 우리 마산의원 구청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정수기 내서 읍장님, 예, 감사합니다. 자, 그 외에 파주소장님, 그리고 우리 일일구 센터장님, 그리고 안전센터장님께서도 함께 자리를 해주셨고요. 우리 내섭 단체장님께서도 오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내섭의 단체장님들이십니다. 새마을지도협의회장님, 그 외에 위원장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 박수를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행사 도움 주신 분들께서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어우, 많은 기업과 단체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지역 도의원님, 시의원님들 많이 계시는데 우리 황정복 의원님께서 지금 자리 계시는데 혹시 누락되신 것 같아요? 잔막에 혹시 자리 계십니까? 예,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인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존경하는 내서읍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 겁니다. 서로서로 반갑다는 의미에서 환호성과 박수 크게 한번 보냅시다. 헤이! 아하! 예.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요, 힘찬 개회 선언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진욱 내서문화축제위원회 부위원장님께서 힘차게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십팔 회 내서광려문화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후! 자, 다음은 내서문화축제위원회 양광훈 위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요. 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얼마나 든든하고 기분이 좋으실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다시 한 번 더 우리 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더 크게 보내주시겠습니까?
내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서문화축제위원장 양강운 인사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뒤로하고 활활한 가을 날씨 속에 제십팔 회 내서광려문화축제에 참석해 주신 홍남표 시장님, 윤한홍 국회의원님, 손태화 시의회장님 비롯한 내빈 및 내서읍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이번 내서광려문화축제를 위해 많이 후원과 도움을 주신 기업업체 대표님 특히 감사드립니다. 제십팔 회 광려문화축제는 문화축제위원회 단독으로 주재하여 자리 맞이하여 그동안 축제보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읍민 여러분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리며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읍민 여러분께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서읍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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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동북아 중심도시 창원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홍남표 창원특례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 내서에 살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특례시장 홍남표입니다. 올해로 열여덟 번째를 맞이하는 내서광려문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특히 어린이들 그리고 청소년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축제가 더욱더 활기있게 보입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양강훈 축제위원장을 비롯해서 함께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는 정말 귀한 분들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 몇 분만 소개드리면 우리 그 내서 그리고 국회에서 내서라든지 그다음에 회원구 우리 창원 경남 전체의 예산을 꼼꼼하게 챙기고 계시는 윤한홍 의원께서도 참석을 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창원특례시 손태화 의장님을 비롯해서 도의원님, 서의원님도 함께 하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내서 광려문화축제는 여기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어, 십팔 년 전에 기획을 해서 지금까지 따듬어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행사가 더욱 뜻깊고 오늘 절기식이 있는 그때도 더 그 즐거움이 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창원시에서는 앞으로 그 내서를 중심으로 해서 더 잘 살고 안전한 곳으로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내서공단에 최근에 그 공업지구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지금 준공업지역으로 바꾸는 작업을 그게 버금가는 어, 준공업지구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호계에 파크 골프장을 또 윤한홍 의원님과 같이 해서 어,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전천에 <laughs> 예, 경전천에 자전거 길도 잘 하고요. 특히 이번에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광려천이 안전했습니다. 뭐 여기 함께 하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우리 내서가 더 잘 사는, 더 잘 살고 더 안전한 지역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어우, 바쁜 국회 일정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예, 윤한홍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내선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소리 한번 크게 지르세요. 우리 어린이들. 한번 질러보세요. 자, 예, 우리 창원에서 내서읍이 최고죠? 소리 좀 약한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제가 다녀보아도, 전국을 다녀봐도 이렇게 읍 단위에서 이렇게 크게 축제를 하는 데는 처음 봤습니다. 내서광려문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양강훈 위원장님 비롯해서 축제위원 여러분들 애 많이 쓰셨거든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한번 다시 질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파트에서 지금 집에 계신 분들 무슨 일인가 하고 다시 다 나오실 겁니다 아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날씨도 너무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 홍남표 시장님 바쁘신 중에 이렇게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내서읍에 일 많이 해주실 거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시장님한테. 예, 우리 내서 잘 만들어 주십사 하고, 예, 오늘은 아침에 걷기대회부터 하루 종일 내서 읍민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고 서로 단결하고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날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원특례시의회 손태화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내서읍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특례시의회 의장 손태화 인사드립니다. 그 묻었던 어, 올 여름도 지나가고 시월, 시월의 가을밤 내서 주민과 함께하는 제십팔 회 내서광려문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오늘 안전하고 편안한 축제 준비를 위해 수고해 주신 양강훈 내서문화축제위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어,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어 제가 어, 의회에서 지금 한 이십칠 년 정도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산을 심사를 하다 보면은 거의 내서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홍남표 시장님께서 특히 이 내서에 많은 예산을 그걸 집중하고 계시고 또 오늘 국정에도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어, 정말 아침 일정부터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시는 지역의 우리 국회 정무위원장이신 윤한홍 의원님께서 어, 정말 내서에서 무슨 예산을 다하고 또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한 건도 빠지지 않고 챙겨주시고 계시거든요. 그 우리 홍남표 시장님과 윤한홍 국회의원님 한번 일어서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 <laughs> 예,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 또 진상락 도의원님, 그다음에 남재욱 의원님, 어, 이우환 어, 의원님, 이 내서를 그 사랑하고 정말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시의원님, 도의원님 진심으로 어, 저와 함께 우리 회원구 발전과 내서 발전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내서 인구가 칠만 한 오천 명 정도까지 갈 때 너무나 이렇게 기분이 뿌듯했는데 오늘 보니까 오천 명 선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어서 내서의 인구가 늘어나는 것이 창원 특례시의 인구가 늘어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광려문화축제를 계기로 해서 이 어린이들이 오늘 춤도 잘 추시고 환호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내서 인구가 다시 육만, 칠만을 넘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하시겠죠? 예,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서의 삶이 창원 특례시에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드리는 것이 필요하시겠죠? 예, 함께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의회 의장으로서 임기가 이 년이 그 계속이 되는데 그동안에 예, 빠짐없이 촘촘하게 필요한 예산들을 챙기고 또 내서읍장으로 어, 부임하셔서 열심히 내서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정수기 읍장님, 또 우리 그 관계 공무원들 함께 해서 어, 마, 마산의 에, 명성을 되살리는 그런 그, 어, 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려문화축제 십팔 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그동안 노고를 아끼지 않으시면서 준비를 해주신 어, 축제위원장님을 비롯한 내서 단체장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더 열심히 내서 발전을 위해서 의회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좋은 말씀 해주신 손태화 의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쩜 이렇게 컨셉이 똑같을까요? 네. 하지만 내서읍의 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럼 이것으로서 일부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